Hi, 리비입니다. 오늘은 one chip challenge. 요거를 해달라는 분들 되게 많았어요. 그리고 하신 분들도 많고, 그래서 요거를 해볼 건데 일단은 밥을 먹은 상태고요. 위장약을 먼저 먹어놓고 요거 하나를 먹고 이 부채같이 생긴 거를 먹고 5분을 참고 그 다음에 요걸 열어보면 된다고 합니다. 손으로 만지지 말랬는데? 요렇게거든요? 이렇게 부서진 조각도 여기 있는 겁니다. 장갑이 검은색이라 안 보이겠지만. 잘못 먹어서 조금 여기 위로 들어갔어. 맵다. 아, 점점 매워진다. 땀나요, 땀나.
아이고. 맵다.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? 아이고, 맵다. 맵네요. 맵다, 맵다. 맵고 땀이 엄청 나요, 지금. 땀 나고 여기 식도에 그 칩이 지나간 자리가 느껴지거든요. 식도가 약간 불타고 있어요. 제가 지금 밥도 먹고 위장약도 먹고 그래서 지금 위에서 잘 안 느껴져서 그렇지 저는 입이 매운 것보다 위가 진짜 아파가지고 매운 걸 못 먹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위장약 안 먹고 밥 안 먹었으면 매워서 약간 쓰러졌을 것 같아요. 맵긴 진짜 맵고 이거를 왜 손으로 만지지 말라고 하는지는 알겠어요. 약간 만졌다가 피부 만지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은? 이렇게. Survived. I survived. 살았지롱. 이렇게 맛있게 먹진 않았고 그냥 먹어봤습니다. <laughs> 그럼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은 여기서 끝!